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마늘을 심었습니다. 9월 16일, 17일 날 심었으니까 이제 오늘 심은 지가 한 이제 얼마야? 오늘 29일이지? 한 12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물을 한 3번 줬는데 저쪽에 이제 마늘이 하나씩 지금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마늘 심고서 한 7, 8일 있다가 요 사이에서 이제 풀이 막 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도랑에서도 막 풀이 나고, 그래서 이제 마늘을 심고서 나서 마늘 나기 전에 한 5일 전에 저는 이제 여기다 이제 죽이는 약, 이제 바스타나 여기 싹쓸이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조금 약하게 넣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원래 이 데브리놀이 마늘 전용 약은 아닌데 저는 이제 작년에도 썼고 그래서 그냥 괜찮아서 올해도 그냥 저는 데브리놀을 바스타하고 데브리놀하고 섞어 가지고 이제 요 조그맣게 난 풀들을 이제 죽이면서 이제 안 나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데브리놀을 줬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스텀프라는 유제가 있는데 요거는 마늘 이제 전용으로다가 주게끔 약이 나온 거라 요 스텀프를 요 이제 제초제 이제 풀 난 거를 죽이는 약, 요 싹쓸이나 이제 바스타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스텀프 유제를 이제 물 20리터 한 말에 이제 100cc씩 이제 넣어 가지고 이제 두 가지 섞어서 이제 마늘 나기 전에 마늘 심으시고 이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늘 심으시고 한 3일이나 요 4일에 풀 나기 전에는 이 제초제를 안 섞고 요거 이제 스텀프 유제만 주셔도 되고, 이제 마늘 이제 심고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 가지고 이제 4일 막 5일 되면 이제 요 구멍에서 풀이 나니까 요 풀을 또 뽑기가 뭐하니까 이제 제초제를 약하게 넣어 가지고, 풀이 어리니까 뭐 그렇게 독하게 할 필요 없고요. 조그맣게 풀이 막 나오니까 이제 요 스텀프 유제하고 요 이제 풀 죽이는 약하고 두 가지를 섞어서 주게 되면 이제 난 거는 죽이면서 안 나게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데브리놀은 그냥 여기 등록이 된 게 아닌데 제가 이제 들깨도 써봤고 또 이제 파에도 써봤고 이렇게 이제 마늘에도 써보니까 괜찮아서 저는 쓴 겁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등록이 된 여기 스텀프 이제 유제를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트리브놀도 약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제 제가 사올래다 그거는 안 사왔는데 하여튼 그것도 마늘 전용으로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마늘을 이제 물론 이제 저희도 조금 심은 건 아닌데 저쪽에도 이제 세 독싱이 하다가 또 이제 주아씨 심은 것도 두 독싱이 있고 막 그랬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주아씨는 안 심고 이제 마늘만 이제 한지역 6쪽하고 홍살 마늘 두 가지를 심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마늘을 캐고서 풀이 이만큼 두 번이나 자라가지고 노타리를 친 거라 여기 풀씨가 많기 때문에 그냥 마늘만 심어놓고 내버려 두면은, 제가 몇 년 전에 실험을 했는데 여기 한 세 줄을 이제 제초제를 안 주고 내비둬 봤더니 요 구멍에 완전히 풀이 다 덮어가지고 이거를 하나씩 다 뽑으려면 마늘을 포기할 정도로 그렇게 풀이 많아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가능하면 농약을 안 쓰는데 이거 써도 뭐 금방 마늘 수확하는 것도 아니고 내년 이제 6월 달이나 수확하고 그러는 거니까 좀 마늘 심으시고, 이 풀 매기가 좀 어려우시고 밭에 풀씨가 많은 밭은 반드시 마늘 심으시고 나기 전에 심어놓고 3, 4일 안에 요 스텀프 유제만 한 가지 타서 주시던지, 아니면 이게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며칠 지나가지고 막 풀이 여기서 막 났을 때는 마늘은 나면 안 됩니다. 마늘은 아무래도 제가 심어보니까 한 8일 9일 돼야 있어야 마늘을 나더라고요. 이렇게 마늘 난 거에 약이 묻으면 안 되니까 마늘 나기 전에 이제 풀이 막 있으면은 이제 죽이는 약 싹쓸이나 이제 바스타나 둘 중에 한 가지를 섞으시고, 그 다음에 스텀프 유제를 물 20리터 한 마리, 여기 보니까 100cc 써 있으니까 그걸 넣어서 같이 섞어서 이렇게 주시게 되면 난풀 요만한 건 싹 죽으면서 이제 또 풀이 안 나니까 뭐 이거 한번 뿌려 놓으면은 이제 요런 사이에서 조금 나올 수는 있어도 거의 풀이 이렇게 많이 안 나가지고 뭐 맬 것도 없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마늘 심으면서 아무래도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제초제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제가 또 써본 경험도 있고 또 여기 좋은 약이 있으니까 이렇게 주시면은 마늘 농사 짓는데 풀 때문에 너무 고생을 좀 안 하시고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마늘 심는 시기가 돼가지고 이제 많이 심으시는 분도 계시고, 아직 여기 작물이 있으면은 아직은 이제 준비를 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마늘은 한지형 육종 마늘은 이제 10월 중순이 적기지만 아직도 멀었습니다. 앞으로도 한 이제 20여일 가까이 남았는데, 홍산 마늘은 밭이 비어 있으면 하루에도 빨리 심어야 이제 습기만 있으면 뿌리를 내려서 마늘 새싹이 올라오니까 마늘밭이 비어 있는 경우는 홍산 마늘은 이제 9월 10일경서부터 거의 이제 심을 수 있는 기간이니까 이제 마늘을 심으시면 됩니다. 그 만약에 이제 또 땅에 뭐 배추가 있다든지 작물 들깨를 뭐 비고 심으실 경우는 조금 늦으니까 저희 이웃집 회장님도 이제 홍산 마늘하고 이제 한지형 마늘하고 두 가지를 심는데, 이제 그 마늘 캐고서 들깨를 빨리 심으셔가지고 들깨가 지금 노르스름 해가지고 막 이제 익어가는 과정이라 이제 앞으로 한 일주일이나 열흘만 있으면 이제 한 10월 한 10일경이 뭐 이제 들깨를 비면은 그때 비고 노타리 치고 다 하고 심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20일 넘어서 이제 10월 말경에 해마다 홍산 마늘을 심으시는데 그래도 아주 잘 되고 그래서 매년 농사를 잘 지십니다. 근데 아무래도 밭이 비었으면 이제 9월 달부터 심으실 수 있는 거니까 9월 달에 심으시면 마늘통이 더 크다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늘을 조금씩 심는 사람은 이제 매지만 이렇게 마늘을 막 몇백 평씩 심는 사람은 이 풀 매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이 마늘에 좋은 제초제가 있으니까 주시라고 지금 제가 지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저는 이제 구독 얘기는 잘 이제 말씀을 안 드리는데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 좋아요도 좀 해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